네, 오늘 방문한 곳은 강릉시의회인데요. 김기영 의장님 만나뵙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강릉시의회의 역할이나 소개 부탁드릴게요.
의회의 역할은 집행부의 그 견제, 감시, 어떤 이런 걸 중점적으로 하면서 시민의 목소리를 담은 이제 그 입법 활동, 조례 개정, 재개정 같은 그런 걸 이제 주로 하고, 뭐 행정사무감사나 사무조사 등등 집행부에 대한 이제 철저한 시민의 그 목소리를 대변할 수 있는 그런 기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시의원을 하게 되신 동기는 어떻게 되실까요?
우리가 95년도엔가 도농통합을 했어요. 도농통합의 목적이 뭐냐 하면은 도시와 농촌의 균형 발전을 목표로 통합을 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보니까 이건 농촌은 계속 소외되고 철저한 인구 논리로 인구 많은 쪽을 집중적으로 하는 이제 그런 구조가 조금 불합리한 것 같아서 제도권 안에 들어와서 목소리를 내서 조금 이걸 좀 바로 좀 잡는데 일조를 해야 되겠다.
이제 강릉 시민들을 많이 만나시면서 강릉 시민들이 이제 많이 토로하는 고충 같은 거는 어떤 게 있을까요?
요즘은 뭐니 뭐니 해도 코로나 팬데믹 현상 이후에 세계적인 추세겠습니다만은 삼중고라 이러죠. 고환율, 고금리, 고물가. 이 시대가 지금 도래했는데, 요즘 들어서는 또 갑자기 또 겨울 난방비 같은 이 부분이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시민들이 좀 가장 어렵다라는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고, 우리 강릉시 같은 경우에는 천혜의 그 자연 환경을 가지고 있는 관광도시임에도 불구하고 코로나19로 인해서 가장 많은 경제적 손해를 또 많이 본 그런 지역이기 때문에 이 시민들께서도 지금 소비자들의 소비 욕구가 위축이 되면서 아직까지 지역 경제가 코로나에서 많이 완화는 됐다고 하지만은 아직 많이 예전처럼 돌아오지 못하니까 그 부분에 있어서 시민들이 많이 좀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는 실정이죠.
네. 오는 6월부터 강릉 특별자치시대가 시작됩니다. 이제 새로운 시대에 발맞춰서 강릉시의회가 추진해갈 방향은 어떻게 될까요?
특별자치도라고 하면은 규제 완화, 재정 확충 어떤 이런 부분에 많은 도움은 되는 것은 사실입니다. 사실인데 우리 강원도만 놓고 봤을 때는 제주도하고는 좀 특별한 경우가 18개 시군에 각자 그 지자체마다 그 상황이 다릅니다. 똑같이 하나의 상황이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18개 시군에 각 그 지역에 맞는 실정, 우리 강릉시 같은 경우에는 강릉시에 맞는 실정에 대한 그 규제 완화법 어떤 이런 거를 시민들의 의견을 충분히 수렴해서 그 법에 담아서 아마 특별자치도법에 담아서 이제 그 하려고 지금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현재 강원도가 특별자치도법에 181개 법안을 지금 올렸어요. 그래서 이제 아마 4월 달쯤에 이제 국회를 통하지 않느냐 싶은데, 하여튼 우리 강릉시에서도 많은 집행부와 시민의 의견들을 충분히 수렴해서 그 특별자치도법에 담아서 모든 규제 완화, 재정 확충 어떤 이런 부분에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지금 의견들을 듣고 있습니다.
강릉 시민들에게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은 말씀 있다면 해주세요.
네. 코로나19에서 강릉 시민 여러분께서도 그동안 많은 고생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2023년도 올해부터는 국내외 각종 행사들이 강릉에서 많이 열립니다. 이 행사를 기회로 우리 강릉시가 다시 한 단계 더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요. 우리 제12대 강릉시의회에서도 시민들과 같이 모든 역량을 결집을 시켜서 행사를 성공적으로 개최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할 것이고요. 시민 여러분께서도 어떤 열심히 많이 좀 도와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